퇴근한 금요일 다섯 시, 여섯 시 다 돼가는 시간이고 다이소에 형광펜을 사러 왔어요. 오, 이거 어때요? 아까 친구한테 저 이거 메고 간다고 했거든요. 아, 좀 제대로 된 거 한번 찾아볼게요. 상체, 상의 위주로 골라야 되거든요. 앉으면 어차피 하의는 안 보이잖아요. 이런 게 마라소스 하나예요. 아, 이거 실화인가? 집에 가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와, 제일 비싼 게 마라소스예요. 아까 사온 건데요. 이게 아까 사온 건데 이걸로 우치와를 만들어 볼 거예요. 하, 할 수 있을까? 이게 총 얼마냐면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짜리 가성비 우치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이팅! 동그란 부채를 준비했어요. 이거 하나로 양쪽이 다 될 것 같으니까 양쪽에 붙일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반대쪽도 두 장 그려서 양쪽에 붙여. 솔직히 양면 테이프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잘 붙을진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어때요? 나쁘지 않은데? 진짜 될 것 같아. 괜찮은데? 이렇게 시작했는데 망해서 이틀째입니다. 지금 부채는 요마에 옆걸이 났고요. 음, 이 위에 그대로 다시 붙여서 해볼게요. 할 수 있어요. 시행착오를 겪고 글씨 도안을 그려왔어요. 이제 이 위에다가 반사 스티커를 붙이고 여기 뒷면을 보고 잘라서 글자를 완성할 거예요. 육 매입이 설마 하나, 둘, 셋, 넷 다 육 매입이에요? 설마? 나 이만큼 만들어야 돼? 지금 빨리 다 해서 갔다 올게요. 지금 아홉 시거든요? 열 시까지 하니까 지금 빨리 <laughs> 뛰어갔다 올게요. 짠! 이 영상을 찍으면서 만들면은 정신이 없어가지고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다 만들어버렸어요. 그런 데서 플래시를 켜면 이 정도입니다. 오, 이거 괜찮은데? 너무 잘 만들었는데? 아날로그다, 아날로그. 이건 내일 가져갈 짐이에요. 제가 일기, <laughs> 일기 몬베베이다 보니까 어, 현재의 굿즈는 없고요. 이거는 엑스클랜 오리진이라는 몬스타엑스의 첫 쇼콘인가? 거기서 육천 원을 주고 산 막대 응원봉이고요. 이거는 신속히 쇼케이스 때 샀던 슬로건이고요. 이거는 몬둥이 일기, 그러니까 몬둥 일입니다. 몬둥이가 벌써 세 개, 버전 쓰리까지 나왔더라고요. 요거 들고 가보겠습니다.
티켓 받았고 팔찌도 받아서 이제 사진 몇 방 찍고 입장 바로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야, 우리 그거 찍어야 되는데. 내 친구가 자랑할 거 있다니까 너네 댓글 예쁘게 달고 응원 많이 해줘.
이거는 렉스클랜님이고요. 이거는 G고요.
너 몇 기 베베야?
아, 지금 팔 기인데 <laughs> 벌써 팔 기고요.
처음으로 했던 게, 가입했던 게 뭐야?
처음으로 했던 거 육 기요.
육 기요? 지금 어, 어끼명 라이팅 하고 있고요.
어끼명이라뇨.
어끼명 하고 있고요.
보면 나름 닮음.
저는 일 기 베베고요. 이건 제가 빌려줬어요. 협찬.
저는 가짜. <laughs>
내가 정한 길을 걸을 때 여기가 어딘지도 모른 채 Please leave me alone. 날 잃어가고 있을 때 Open your eyes.
조금만 헤맬 때도 된다고 봐. 지금 자식들은 다 깼다고 봐. 영과 열쇠는 필요 없어. 그냥 부수지. 일단 이 섬에 질질 끌어두지. 내 맘에 들어 날 찾는 어지러 나 좀 봐봐. 내가 이 적시로 나 정해차겠어. 내가 아닌 누가. Tell me now who's one and who's not.
영원이라는 장면 속에 이 운명을 비키러 내 지금 날 데리러 가.
우린 대놓고 해. 우리 둘만의 게임.
아, 뒤, 아, 뒤, 아.
Turn off the lights, uh, hold me up tight, uh, you love me right, uh, let's play the night.
내가 아닌 다른 사람 빨리 쳐다보는 눈빛. 내가 아닌 다른 사람 그만해줘 stop it. 이러다가 나 언젠가 질투에 막 눈이 멀겠지. 제대로 먹겠어. 내가 아닌 다른 사람 빨리 쳐다보는 눈빛. 내가 아닌 다른 사람 그만해줘 stop it.
내가 아닌 다른 사람 빨리 쳐다보는 눈빛. 내가 아닌 다른 사람 그만해줘.
So take me back. Cause love is a gamble. Just I wanna say, if you don't know, now you know.
진정하고.
네네.
어,
어제 베리즈 라이브에서도 그 기현 씨가 베리즈 라이브 댓글을 봤는데 그 얘기밖에 없었대요. 그래서 오늘 이제 어쨌든 네.
자자자 자, 자, 자,
자, 자, 워워워. 자, 워워 해주세요.
네, 이렇게 오늘은 어, 저 옛날에 예전에 어, 저희가 몬베베한테 썼던 편지 하나씩만.
괜찮아요? 아, 괜찮죠? 네네네.
적당하죠.
너무 느려, 너무 빨라요? 조금 더 읽어요?
인간은 참, 어, 왜 이 생각을 미리 하지 못했을까요?
뭔가 이런 피드백이 있길 바라면 어제 보니까 막 마, 어제도 빼라 마, 막 거의 막 화가 나죠.
화가 너무 많이.
오늘 조금 더 예쁜 말로 해주세요.
예쁜 말로.
알았죠?
기현이 상처받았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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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댓글 기현이가 끝나면 야, 그, 야 느린 우체통 얘기밖에 없어.
아니야, 아니야.
그거 빼래.
아니야, 아니야.
고마워! 엉덩이 들고!
내가 널 아주 많이
오늘도 너무 고마워요.
좀 더 보여준 날인 것 같아서 오늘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 어제보다는 잠을 좀 편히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몬베 준비됐어요? 자, 하나.
죽이고 떨어지니 의미 없어 지루하다 필요 없어 너만 있다면.
진짜 한 번.
우리 구월에 멋진 거 갖고 나올게요.
여긴 어디냐면요. <laughs> 여기는 충무로에 있는 하얀 집이고요.
말도 존나 자기적이야.
이거는 유기현이고요. 이건 김치전이고요. 얼음 좀 달라고 했더니 <laughs> 진짜 이렇게, 이렇게 큰 얼음을 주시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얼마나 크냐면요. <laughs> 이건 뭐야? 유, 설마 유기현이야? 햄상이잖아, 햄상이. 나 이거 알아.
야, 얘도 있어. 얘 눈이 짝짝인데 지금 이제 여기 하나 더.
야, 이거 이거 브이로그에 나가도 돼? <laughs> 원래 짝짝이로 나오는.
원래 오빠가 짝눈이라서 이게 눈이 하나면 쌍꺼풀 있는데 오빠가 쌍수를 했어. 어. 그래서 여기 하나
하지만 여전히 나는 이거 눈 느리게 뜨는 거 섹시.
섹시.
그거 없어졌다고 그냥 이제.
섹시. 이거 하나 있고 얘도 같이 이제 세트로 이렇게.
이건 뭐야?
얘도 기현이 인형이야.
아, 이것도 설마? 이 파우치도?
얘랑 얘랑 얘랑. 어.
공식이야?
응.
이거 이거는 나 유명해서 알아.
아까 기현이가 입고 나왔어.
어?
사책 끝나고 아. 기현이가 이거 탈을 쓰고 플로어를 돌았어.
아, 개웃겨.
기현인 줄 모르고 그냥 뭐야?
아, 개웃겨. 그거 알아? 넌 또 옛날 얘기긴 한데 일기 팬콘을 할 때 최영원이 탈을 쓰고 돌아다녔던 적이 있단 말이야.
언제
그때도 아무도 몰랐어. 아, 안 뜨겁잖아, 뭐야. <laughs> 너무 차가워. 차가워.
아, 존나 뜨거워. 밑에 개 뜨거워.
<laughs> 아, 이게 뜨거워?
야, 이거 진짜 개 뜨겁다. 근데 아직 칼국수 안 나온 거 알지?
아, 칼국수 놀 자리도 없는데? 다 나왔고요. 왜 이주, 아, 이주연 나 꼈네? 이건 뭐야? 언니 영통했을 때야? 언니
나쁘지 않네. 나도
아니, 이거 지금 너무 껴가지고 다 화면에 안 나와. 이거 동영상 찍으랍니다. 하나, 둘, 셋. 다 부어? 다. 언니, 나 사이다 하나만.
내가 물 따라줄게.
<laughs> 나 아까 물 가져왔잖아. 그만 먼저 갑니다.
카톡 죽겠어.
이 언니 하지 못한다.
뭐야, 어떡해? 이렇게 이거 잘 가.
빨리 잘 가라고 해줘. 가지 마. 아, 옛날 사람 같아. 갑니다. 안녕.
십 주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벌써 십 주년을 맞이하고 있을 텐데.
To 몬베베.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항상 잘 지내길 바라며 이렇게 인사해요.
우리, 나와 그리고 몬베베 간의 사랑은 여전할 거라고 믿어요.